오늘 다리가 너무 각섭니다. 부담스러운데? 긴 바지 입을 걸 그랬나? 아, 다리가 너무 괜찮나? 아, 진짜?
멋있어. 아니.
음.
자, 오늘 여기 보이는 게 이제 오랜만에 제품 소개하는 건데, 예전에 한번 우리가 초반에 냉면기 얘기를 잠깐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뭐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 내가 영상을 찾아보니까 이 냉면집에서 어떤 사이즈를 제일 많이 찾냐 뭐 이런 얘기 잠깐 했었어.
냉면집에 어떤 사이즈 많이 찾냐?
어,
나는 냉면집 갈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 큰 거 세숫대 냉면이라고 있어.
음, 어,
그거를 내가 팔고 있잖아.
어,
근데 이걸 대체 누가 쓰나 싶다가도 내 한때 인천의 송림동에 내 거래처가 있었어.
어, 어.
성림, 송림동 근처에 이렇게 내비를 찾아보다가 그 옆에 화평동에 있는 거야.
화평동 세숫대 냉면. 어,
어, 그걸 어 들어본 것 같아.
어, 어,
그 찾아서 갔어. 가서 보니까 여기가 굉장히 그 화평동 냉면 골목이야.
음,
쫙 그 냉면만 팔아. 이렇게 냉면 큰 거에다가 뭐 양도 꽤 많이 줬던 것 같아.
어,
국물도 꽤 빨간 국물이었던 것 같고 좀 약간 시원하게 막 먹는 건데 회전율이 굉장히 빠르게 시스템이 되어 있었어.
어,
가서 모여 앉으면 좀 이따 나와 먹고 나와. 채 이십 분 안 걸린 것 같아. 어, 그때 한번 먹어봤는데 그런 거야. 나는 그런 거 있거든. 냉면식 큰 거에다가 조금 주는 가게들이 있고 조그만 그릇에다가 많이 주는 가게가 있어.
음, 음, 음,
조그만 그릇은 많이 주다가 막 이렇게 막 찰랑찰랑하게 국물 넘치게.
음.
이럴 거면 그릇 좀 큰 거 쓰면 안 되나?
<laughs> 아니 근데 보이는 비주얼이 다르잖아.
<laughs> 나는 그런 거야. 이것보다는 얘, 얘가 더 먹는 사람도 더 좋을 것 같은데. 먹기도 편하고 안 흘릴 것 같고.
근데 이게 보는 비주얼이 다르다 보니 가령 예를 들어서 내가 예전에 어디 식당을 갔는데 순댓국집이었거든?
어.
근데 순댓국을 시켰는데 뚝배기가 생각보다 원래 우리가 아는 뚝배기 있잖아.
어, 어,
크기보다 좀 작은 거야. 그래서 근데 이렇게 순대랑 막 올라와 있어. 근데 어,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작어?
어,
이거 하나 갖다가 양 찰까 봐 이랬어.
어,
근데 딱 숟가락을 넣었는데 안에 내용물이 어마무시한 거야.
어,
그걸 근데 다 먹고 나서 끝에쯤에 딱 느끼는 건 포만감이 어마무시해. 그러니까 약간 뭔가 더 많이 준 것 같고 난 더 많이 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지.
어, 어, 어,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사람도 똑같이 줬을 거 아니야. 다른 순댓국집이랑 보이는 게 달라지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거를 어떤 사람들은 작은 그릇에 한가득 주는 거고 어떤 사람들은 아예 그릇 자체가 비주얼 자체가 커버리는데 거기에 어느 정도 담아주면 와, 엄청 많구나라는 생각을 어차피 똑같이 느끼는 건데 보는 관점이 다른 거지.
어. 아예 큰 그래서 이제 한창 그 먹방이 유행할 때 내가 어차피 그릇 만드는 일을 하잖아.
음. 어.
되게 큰 걸 만들겠다 생각했어.
어, 어,
지금 세숫대가 지름 이백육십이야.
어,
한 삼백이나 삼백오십짜리 만들어 볼까 했어.
어, 어.
그러면은 어 이거 약간 특이하지 않을까 했는데, 아니, 어쨌든 난 초기 투자 비용이 발생하잖아.
그치.
그냥 내 말 한마디에 몇 천만 원 금방이거든?
어,
기본적으로 한 오백만, 천만 금방 날라가지. 그래서 누구 하나 먹방 하는 사람한테 오기만 하면 아 내가 만들어줄 자신 있는데 아직 오진 않더라고.
어, 그치. 햇, 햇님이, 뭐, 찌양, 뭐 이런 사람들, 먹방 하시는 분들 있잖아.
아 뭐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냉면 한번 먹고 싶은데 그릇 좀 크게 하나 만들어 보고 싶어 그러면
어, 큰 거, 어, 어. 진짜 얼굴이 빠지고도 남을 정도의 그릇 난 만들 수 있는데 뭐 그런 거, 아, 오지 않더라고.
반신욕 할 수 있을 만한 거. 예전에도 그 얘기도 했잖아. 비빔밥을 이렇게 큰 그릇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아, 그랬어?
어, 옛날에.
아, 그런 거 있어. 그 지방 지명은 좀 생략하고 되게 큰 비빔밥 솥 만들었다가 한 번 쓰고 그냥 저기 처박혀 있다는 그 굉장히 슬픈 전설적인 이야기도 있긴 한데 어제 그런 거
응, 응, 응. 그치. 어, 어, 어. 도전해보고 싶다 이거잖아.
어, 한번 해보고 싶어. 근데 누가 하나 와서 만들어 달라는 얘기 안 하니까.
자,
내가 나이 들면서 많이 먹는 게 좀 부담스럽다 보니까 어, 그냥 난 조금만 먹어도 되니까 그냥 저 작아도 된다 생각이 들기다, 들다가도 제조업자에서 보면 아, 더 큰 거 하면 센세이션 할 것 같은데.
어. 아, 그건 그렇지. 도전해볼 수 있는 거.
어, 아니 그 악마의 돈가스 막 해가지고 막 이만큼 해가지고 이거 이러고 있잖아.
어, 어, 어.
이런 거 놀려면 그릇이 커야 되잖아. 가능하다니까. 냉면도 많이 <laughs> 한 거.
근데 그런 거야. 그 네가 말한 대로 돈가스도 양을 많이 줘.
어,
그러면은 그릇을 큰 것보다 기존 그릇에다가 크게 많이 쌓아주면 딱 느끼잖아. 어, 원래 돈가스는 요거 요만한데 이만큼이나 쌓여 있으니까 더 많아 보이는 느낌이지.
응. 엊그제 신문 보다가 성년의 날이 얼마 전이었나 그랬나 봐.
어, 어.
그래서 청포물에 이제 머리를 감는 외국인들이 한복을 입고 나와서 하는 사진이 하나 있었어.
머리 감고. 응,
거기에 이제 세숫대야를 금장을 해가지고 녹그릇이었나 아니 금장은 건지 모르겠는데 그, 그런 사진이 있더라고.
응, 어, 어, 어,
아, 나도 저거 만들 수 있는데 싶다가도 어, 이거야. 진짜 세숫대야에다가 냉면 줄 수 있는데.
어, 어. 그치, 세숫대야에다가. 예, 나중에 여름 가기 전에 우리 세숫대야 냉면 한번 해먹자.
아, 너무 많은데.
<laughs> 사람 몇 명 불러가지고. 냉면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야 돼.
음,
그러니까 간단하게 어차피 알다시피 제품 설명은 간단하잖아. 뭐 다들 아는 거니까. 근데 이제 어떤 사이즈가 있는지, 어떤 재질인지, 어느 정도의 두께인지, 어떤 정도의 크기인지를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일단 내가 지금 세 가지를 꺼내놨는데 여기 있는 게 백팔십 파이, 그러니까 지름이 백팔십 밀리미터, 두 번째가 이백, 그리고 세 번째가 이백이십.
음,
근데 이 전후로도 더 종류가 많잖아, 냉면기는.
음. 내 지금 이거 촬영한다고 해서 세봤거든?
음.
아, 세다가 멈췄어.
장부를 봐야 돼. 이거는 한 삼십 가지 되는 것 같은데.
그치.
어, 이런 면기 그릇이 종류가.
어, 근데 냉면기만 따지자면 소소부터 시작하잖아.
아니요. 백육십만 따져도 아까 여덟 가지인가 그랬어.
어,
백육십, 백팔십, 백팔십오, 백구십, 이백, 이백십, 이백이십, 이백삼십, 이백육십, 어, 열 가지네.
어, 어, 칠 종만.
어, 칠 종만 해도 열 가지네.
거기에 이제 사주까지 더해지면 열, 한, 거의 한 열다섯 가지 이상 되는 거지. 냉면기는 정말 디자인이 다 똑같잖아, 사실은. 업체마다.
아니, 비슷하지. 다 달라.
어, 어.
이게 또 저기 이 스텐 그릇은 수도권 경기도에서 하는 데가 있고 저 부산 쪽에서 하는 데가 있어.
응, 응, 응.
대구는 한 군데가 두 군데 있는데 얘네가 조금씩 모양이 달라.
응. 아,
그러니까 우리는 약간 넓게 퍼지는 게 대부분인데 이쪽은 저 밑에 쪽은 바닥이 좁고 이렇게 퍼져.
응, 응, 응. 아.
어, 조금씩 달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옆면, 옆면의 모양이 다 다르다는 거지.
어, 어,
근데 그게 지역마다 좀 다르다는 거지.
어, 어, 그런 것 같아.
아, 아, 네가 판단했을 때는, 어,
어, 내 샘플 몇 군데 받아보면 엊그제 대구 쪽에 한 업체 거 받았는데 높아.
아, 우리 거랑 비교했을 때,
저 비교해서 어, 더 높아. 그- 그런 걸 해달라는 거야. 근데 우리 이게 좀 낮은 편이긴 해.
어, 그렇지.
근데 이게 낮으면 좋은 점은 이게 어쨌든 학교 급식을 주로 나가는 거다 보니까 어린애들, 초등학생, 중학생 생각보다 많이 안 먹는 애들도 많고 생각보다 많이 먹는 애들도 많거든.
음, 음,
근데 이게 크, 큰 데다가 조금 주면 애들 클레임 들어와.
음. 아,
근데 작은 데다가 적당히 주면 클레임은 안 들어오거든. 많이 안 먹는 애들이 많으면 음식물 쓰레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
그치 또.
어, 그래서 난 크게 만드는 건 좀 부담스러워해.
음, 그냥 적당한 선의 크기들.
어, 어,
근데 사실 이게 적당한 크기지만 종류가 많으니까 원하는 거를 맞출 수가 있잖아.
어, 어, 어.
그러면 반도에서 나왔다. 이걸 알아볼 방법은 혹시 있어?
밑에 이렇게 여기 조각으로 해서 철인을 찍어놓은 게 있거든.
음,
옛날에는 그냥 이렇게 네 글자로 반도스텐 써놓은 것도 있고, 우리도 버전이 막 여러 개긴 한데 지금은 영문으로 쓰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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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 그러니까 지금은 로고랑 반도 로고가 뒤에 각인되어 있다. 다른 데도 다 그렇게 하지.
다들 그렇게 하지.
아, 그러면 만약에 어, 내가 뭐 예를 들어 내가 식당 주인이야. 냉면집 사장님인데 어, 내가 냉면기를 사고 싶어.
어, 어,
근데 똑같은 걸 사고 싶어. 그럴 땐 뒤를 뒤집어 보면 돼?
어. 뒤에 보면은 제조 회사가 있을 거고, 위에 지름 보면은 이게 이백인지 이백십인지 나올 거고, 그거대로만 주문하면 되는 거지.
응. 음, 음. 근데 만약에 내가 프랜차이즈를 해. 세숫대야 냉면기?
화평동.
화평동 세숫대야 냉면기 뒤를 잇는 그런 냉면집을 하고 싶은 거야. 근데 그러려면 이제 프랜차이즈를 해야 되니까. 그런 데는 대부분 그 역전할매 뭐 이런 데도 가면 다 맥주컵에 자기네 로고가 찍혀 있잖아.
음. 아,
그러면 그런 냉면기에도 로고를 찍어줄 수가 있는 거야.
전에 이게 최근에는 어떤 일이 많냐면 상대적으로 Made in Korea가 Made in China보다는 비싸거든.
음,
프랜차이즈는 다들 차이나를 써.
음,
근데 이 중에서 몇몇, 몇몇은 그냥 국내산을 쓰고 싶은데 로고를 박아달라고 해. 그러면 여기다가 내가 몇 년 전에 했던 거는 그릇 안쪽에다가 할머니 팥죽이었나? 어, 그랬던 것 같아.
음.
여기다가 할머니 팥죽을 레이저 인쇄 해달라 그랬어.
아.
어, 그렇게 나간 것도 몇 번 있긴 해.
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 냉면기처럼 뒤에다가 각인해달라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뒤에다 하면은 이 구매하는 사람들만 아는 거고, 여기다가 인쇄를 놓으면 먹는 사람이 아, 이게 여기가 할머니 팥죽이라는 곳이구나를 알 수 있게.
아, 아, 그러면 여기다 레이저 인쇄도 가능하다는 거네?
어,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다섯 글자였던 것 같아.
아, 아, 그럼 굳이 뒤에다가만 뭐 내 로고를 만 붙여주세요가 아니라,
대신 이렇게 하면 더 비싸고, 어, 어.
아, 그치, 많이 비싸지겠지.
외부에서 업체에 갔다 와야 되는 거라서 상당히 비싸고, 대신에 뭐 효과는 좀 더 좋을 수 있고.
음, 만약에 이걸 주문을 하고 싶은데 우리가 이제 바스코몰 보면은 낱개로도 팔고 이렇게 한 줄 묶음이라는 것도 판단 말이지. 왜냐면 냉면기 쓰시는 분들이 대부분 식당에서 많이 쓰니까 아까처럼 프랜차이즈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좀 대량으로 사고 싶고 각인하고 싶어. 그러면 전화를 해서 또 너하고 상담을 하면 되겠네.
아, 우선 사무실에서 얘기하면 되니까.
아, 사무실에. 사무실 번호.
일오 둘둘 일사구일.
오케이.
어.
거기로 전화하면 다 상담도 해주고 또 안내도 해준다. 이제 여름이니까 지금도 좀 늦은 감도 있지만 어쨌든 지금부터 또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아니 뭐 지금이 아니라 내년에도 여름은 또 오니까.
그렇지.
어.
오케이.
매년 여름은 더운 거니까.
그렇지. 냉면기는 이십칠 종, 이십사 종이 다 나오고 사이즈는 바스코몰 가시면 또 정확하게 알 수도 있고. 고생했어.
하나, 둘, 셋. 다리가 너무 섹시.